아이고야. 아우. 아이고. 야, 이거. 낯설기 초유의 강인군인데요. 아, 정말. 유리 유리 와 하고 왔다네 아, 아. 푸른 초원을 찾아 여기까지 왔다네 아 어저께 저기 어 술이 덜 깨가지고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아, 아. <laughs> 술이 덜깬 건지 잠이 덜 깬지 모르겠는데 어 물, 물질을 한다고요? 해녀분이 계시다고 어디에? 와, 아 진짜로 지금 이 시간에 아, 와. 와 진짜로 울지하시네 저도 이렇게 부지런하게 막 어, 일출을 보겠다고 그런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야, 근데 수평선 바로 위에는 약간 구름이 껴있어서 딱 정확하게 일출을 보는 게 되게 어렵대요 실시간으로 색깔이 바뀌네 이 그라데이션이 어... 엄청나긴 하다 물결의 모양도 이렇게 계속 바뀌고, 어떻게 보면 미술이 자연이나 뭐 인생의 모사니까 음악도 그렇고, 뭐 다... 어. 다 아, 아무리 뭐... 사람이 뭐... 문학을 쓰고 뭐다 해봤자, 자연의 짭이다. <laughs> 아니 근데 해가 뜨는데 왜그 갑자기 머릿속에서는 산돌림의 청춘이 생각이 나면서 언젠간 가겠지 푸르르니 정춘 이게 왜 갑자기 그 생각나지? 아 어 왠지 어 언젠가 가겠지 푸른 이청춘 피고 또 지는 이 꽃잎처럼이니까 이게 아 그러네 어 해도 떴다가 지니까 피고 지는 꽃잎처럼 음와 아, 뜬다 이제 저렇게 뜨는구나. 야, 진짜 처음 봐. 더 자고 싶다. 굳이 찍어야 되나, 이 생각했는데. <laughs> 여기 오길 잘했네요, 진짜. 셨어요 아이고 <laughs> 좀 천천히 걸을까 봐요. 네. 네. 컨디션 어떠세요? 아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딱어 속이 뭐안 좋지는 않지만 너무 마, 맛있게 해장할 수 있는 음, 그런 컨디션. 맛있는 해장거리가 기다리고 있고. 어, 안녕하세요. 좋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네. 아 예. 예 네, 주문 예. 네 주문 뭘로 할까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아 여기 저 차돌짬뽕 많이 나가고 어. 인기 메뉴로 저기 중화 비빔면이라 해가지고. 어, 쉽게 얘기하면 국물 없는 짬뽕 야채를 비벼서 이렇게 볶아서 비벼 드시는 거 볶아서 나오면 그러면 짬뽕밥으로 네, 밥으로 다. 네, 차돌 짬뽕밥 하나 주세요 네. 짬뽕만? 아니, 맥주 하나 주세요 카스, 카스 있고 칭따옥 있고 아, 칭따옥 네세요아 네. 음. 감사합니다. 네. 네. 팬인데 하나 제가 따드릴 때아예 감사합니다. 하나 따가 주도 될까요? 아예예 예, 예. 난 너무 잘한다. 그죠? <laughs> 저희는 경남 진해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말 말씨가 예. 예, 이쪽 분이 아니시네요. 예. 집에 는지고 이게 최고 큰 반찬이에요. 아 그럼요. 어 네. 아유, 정석적으로. 어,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잘 드세요. 네잘 먹겠습니다. 이거를 바로 갖다 주셔서 좋네요. 네. 이게 또 기다리는 동안 마시는 거기 때문에 빨리빨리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이걸. 아. 빈속에 맥주 한 잔. 시즌, 시즌 1때 작가님이 그말 하셨는데. 빈속에 마셔줘야죠, 뭐. 그런 말 하셨던 것같아이젠 원의 영화 때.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근데 약간 또 멋부린 중식당들은 뭐, 이러, 이걸 안 주는 집도 있어요. 맥주 마시려면 맥주가 차니까 따뜻하게 그. 그럼 또 사실 뭐 술을 별로 안 좋아하신 분들은 아니 추우면 마시질 말지 그렇게까지 옷 옷까지 껴입고 마셔야 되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있는데 뭐 그런 기분도 이해는 합니다 아주 뭐제 기분도 있는 거니까. 가아 동해 최북단. 그럼 2위로 더 가면은 이제 더 이상 중식당은 없다. 야, 그것도, 그것도 뭔가 소소하게 기분 좋은 포인트인데? 뭔가. 가장 멀리까지 와서 짬뽕 한걸 먹는다는 그런 느낌이. 음. 갈 때까지 간 느낌. <laughs> 갈 때까지 간 느낌. 식사 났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김치 좀 갖다 드릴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맛있겠다, 이거. 아, 또 맛있다. 이거 콩나물 을넣셨 네? 그러나 짬뽕 에있어 서는 정 석이 아니 죠? 뭔가？베리에이션 음, 응용 짬뽕. 양, 하가워. 장기화할 때 핫잖아. 중국 8대 술인데. 아, 이게요? 숙식 52도인데도 아. 많이 마시고 숙식 없고. 아니 그런 게 어딨어. <laughs> 그런 건 없어. 그런 얘기 많이 하지만. 근데 어떻게 따른지. 뭐... 아, 이거 간단하네. 응. 아이고, 벌써. 어, 향이. 고량주 종류인 거잖아요. 맛있 맛이... 직후에도 은은하게 이렇게 사람을 공격을 하는데 고량주 특유의 좀 쿰쿰한 향이 확 올라와서 어 근데 좀 되게 세지가 않고 되게 은은하네 향이 아 아우 어, 상당히 흐뭇한 맛이네요. <laughs> 손을 왜 들게 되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마이크. 아, <laughs> 어. 버렸어요. 한자를 잘 모르겠네. <laughs> 다이포 지금 해석하고 계신 줄 알았는데 <laughs> 무슨 무슨 법 백주 이것만 알겠어. 술 주자는 뭐 정확하게 알죠. 진짜 낮에 고량주를 먹는다. 이거는 아예 처음인 것 같아. 허니초 응. 먹어. 입 한번 닦아 그래. 제 내가 많이 묻히고 먹어요. 옛날부터. 그래서 고등학교 때도 규칙 먹고 이럴 때 옆에 친구가 닦아주고 이랬어요. 자기가 거슬려서. 아유 그걸. 어떻게 먹었길래 이러냐 이러면서 기아님 그런 살면서 변했다는 소리 들어보실려고 있니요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많이 변한 것 같은데 뭐꼭뭐 뭐 동창 친구들이나 좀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랑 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한 개도 안 바뀌었다고 바뀐 거보다 그대로인 게 많은가 봐요. 이게 말투도 이제 제가 말투를 가지고 노래를 많이 만드니까 그러니까 동창 친구들은 그냥 아니 제가 뭘 따로 음악을 만든 게 아니라 그냥 말을 하고 있는데 뭐 약간 그런 음 늘뭐 고등학교 때든지 뭐 대학교 때든지 들었던 억양인 거죠. 별로 안 바뀌었나? 바뀐것 <laughs> 아, 아, 같기도 하고. 우와, 어, 늙었죠? 옛날보다. 아, 아, 근데 진짜. 맥주랑 짬뽕을 먹으니까 열이 올르는. 만두 간장 소스는 저희가 개발했고요. 어, 아요좀 다르게 나온. 아. 네. 양파 물론 많이 쳤습니다. 양파 가혈리 순환이 좋으니까. 아 예예. 예. 드시고 싶으면 제가 한병 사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네. 사주세요. 네. 네. 아, 그 대신 아. 이따 사인 두장해 주시면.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어, 아, 제가 다 마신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 조금씩 퇴근했대요. 아 그래요? 어떡해 나 싸인 주고 말해야지. 싸인? 아니 음. 제가 아, 어, 하고 갈게요. 무조건 가려고. 하고 갈게요. 나 들고 가야 되는데 어디 가게? 그래요? 나는 저녁에 가게 하 오늘 그만두세요 가게를? 간장 양념을 부어서 주시는 분은 음. 맛있네요. 음. 만두 만두계부먹이나 이게. 음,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사치지만은 음, 이걸 일단 반잔을 먹고 반잔을 여기다 야 중국 팔대 명주를 맥주에다 타가지고 먹는다고 누구한테 혼나지는 않겠죠? 다 변해도 되는데 변화는 변하지 사실 그게 약간 구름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실제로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시시각각 바뀌고 있는 그런 거라 이 구름도 지금 한번 삭 보면 그냥 어 모양이 보이잖아요 아 이런 모양이다 지금 근데, 하늘 쳐다보는 게 재밌는 이유가, 단 하루도 똑같은 날이 없기 때문에, 모든 거에 있어서 좋은 거, 나쁜 거가 사실 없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변화는 그냥, 그냥, 벌어지는 거지. 그게 뭐, 그냥, 사람이 좋다고 생각하고 싶을 때가 있고, 뭐, 나쁘다고 생각하고 싶을 때가 있는 거지. 뭐, 그냥, 구름, 구름이 조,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잖아. 원래 있는 거지, 그냥. 네. 그냥 뭐, 개미가 나쁜 건가? 이런 거나 비슷한 거지. 뭐, 나, 나무는 좋은 거냐, 나쁜 거냐. 뭐. 나무는 좋은 것 같기도 하네. 네. <웃음> 있나? <웃음> 좋고 나쁜 게? 요거 나갈 때쯤이면 이제 일주일 됐겠네요. 요번 두 곡은 이제 공연장에서 만난 분들이랑 재밌게 놀려고 네, 만들었어요. 음. 사실 공중부양 음반 준비할 때는 뭐, 아, 다시 밴드 편성으로 뭐 하고 싶다. 이 생각이 딱히 안 들었거든요. 왜냐면 새로운 거를 준비를 하고 있고. 근데 작년에 오랜만에 또 코시 곡이 이제 끝나가지고, 이제, 뭐, 펜타포트, 락페스티벌 이런 데도 친구들 공연한다고 가봤는데, 너무 좋아보이고. 그니까, 야, 진짜, 밴드 너무 땡긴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아, 저거 내가, 저게 내가 원래 하던 건데, 이 생각이 이제 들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제일 하고 싶은 스타일로, 어. 노래는 만들어놓으면, 완성이 되는 순간, 얘가 그냥, 여기 서서 나한테 이제, 말도 걸고, 뭐 이제, 얘와 나의 이제 관계가 시작이 된다고 느끼는데, 작년에 낸 노래 중에 이제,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자꾸만 뭘 그렇게 하려고 그래. 그, 그게 이제, 음, 제가 늘 머릿속으로 하던 생각을, 노래를 만들었는데, 얘가 이제 만들어놓고 나니까 자꾸 저한테, 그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 있으면 되는데, 자꾸 뭘 그냥, 하려고 그래. 뭐, 그게, 음, 대부분의 경우는, 어, 그렇지, 어, 굳이 뭐할 필요 없지라고 생각이 들다가도, 아니, 그래도 뭐할 때는 해야지, 뭐, 뭘, 하, 아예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이 생각이 드니까, 하지만 할 때는 제대로 해. 약간, 그런 생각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만들었잖아요, 노래를. 만들어 놓고 나니까 또 얘가 나한테 말을 걸잖아요. 자꾸 하라고 그러니까 아니, 할 건지 말 건지는 나도 몰라. <laughs> 이 생각에 샤워하면서 갑자기 반항심이 들어가지고, 어, 그래서 두 번째 노래 만들고, 해랑 할 건지 말 건지는 반대인데, 어차피 이제 사람 마음속에는 반대되는 생각들이 다 있으니까, 음. 그런, 그런 게 저는 재밌는 것 같아요. 사람이 한 명이라고 해서 계속 같은 얘기만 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저는 되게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뭔가 녹음할 때부터 아, 그날 그 녹음하는 날의 풍경이 그냥 그대로 소리로 담겼으면 좋겠다 그래서 할 건지 말 건지 같은 경우는 보컬도 그냥 같이 녹음했어요 그거는 장기월올들 때도 안 했던 건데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맨날 듣고 있어요 어, 남의 노래보다 훨씬 좋다 내가 마음대로 만든 노래니까 약간 그... 이 노래 얘기하니까 투머치 토크 한것인은오늘입니리케어링무리다 아, 저승오늘의 <laughs> 뮤직 페어링을 가무리로가이스오가볼까오아 좋습니다 뭐가 있을까 아 그냥 뭐 얘기 나오 올해 진짜 공연 많이 잡아놨거든요 지금. 저는 공연하는 게또 일이자 또 노는 거다 보니까 어, 놀 계획이 뭐딱 어, 잡혀 있어서. 어, 어. 해봤어? 좋아요. 네. 기대가 많이 되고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정해진 거 잘하면 되니까. 노래도 다 녹음도 끝났고. 기분 좋아 보이죠아 얘기 하면 할수록 기분이 좋아져. 술을 먹어서 그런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지 말지 할지 말지 할랑말락 말랑, 할랑말락 말랑. 가는 중 마는 중할 것만 하지 마 할랑말락 말랑, 할랑말락 말랑. 할듯말듯할듯말듯 할랑말락 할랑말락 가는 중 마는 중 하는 중 마는 중 하기보다는 야, 사랑해요. 안무 응. 이거 <laughs> <laughs> 너무 최근에 만나가지고 <웃음> <웃음> 안무를 <웃음> 얼마 전 <laughs> 얼마 전에도 같이 술 먹고해서. <laughs> 왜 나만 이렇게 무슨 소개팅하는 것처럼 나오냐 진짜 이렇게+ 이렇게 좀 가벼워 보이말 해야 지 그랬어 왜 이렇게 오늘 뭐 공연하는 것처럼 입고 오셨어요 왜 <laughs> 혼자 왜 락커예요 <laughs> 야, 야, 이런 돈인 줄 몰랐는데. <laughs>